우리가 버스 터미널을 많이 가봤지만 이런 느낌의 버스 터미널은 또 처음이네. Over there, KFC? KFC?
Sorry?
KFC? KFC? KFC.
Okay.
<laughs> 노래 불러드리니까.
그러면 1순위를 껄로로 하고 없으면 그냥 바간? 알았어. 껄로? 예. 어? 아, no have? 아, 바간? 아, full? 어. 아, 이라이트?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지금 저기는 껄로 가는 건 아예 없는 것 같고 바간 가는 건 있는데 오늘 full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이라이트로 한번 가보라고 해서. Excuse me. Can I go to 껄로? 껄로? Do you have a bus ticket? 아, 5 p.m. 아니잖아 이거. 저희 이라이트라는 버스 회사에서 버스 티켓 구매했고요. 33,000짜리고 그래서 두 명에서 66,000짜. 뭐 7시 정도에 도착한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15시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확실하진 않은데 야간 통행을 좀 제한한다고 해서 새벽에 휴게소에 들러서 잠 좀 자고 그 다음에 다시 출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거리는 좀 더 짧을 것 같고. 오, 좋은데?
좋아.
지금 여기 도로 앞이 막힌 걸로 봐서는 듣던 대로 야간에 통행을 금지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laughs>
Thank you. 아싸.
저기도 오래 방치됐나 보다. 코로나 때문에 공사 멈췄나?
안타깝네. 되게 큰 건물인데. 저희 여행사 알아보고 왔는데 1박 2일 코스랑 2박 3일 코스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원래 여기가 껄로 트레킹으로 이제 유명해진 거는 여기 껄로라는 지역에서 저쪽 인레 호수까지 걷는 2박 3일 코스 트레킹이 유명해서 다들 그거 하러 오시는 건데 쿠데타 이후로 그쪽 이제 가는 길목이 조금 위험하다고 하더라고. 그 길이 막히고 여기 껄로 마을 인근으로 1박 2일 도는 코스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코스도 다들 이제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밥 먹으면서 1박 2일 코스로 갈지 2박 3일 코스로 갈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아, 껄로 트레킹. We will go 껄로 트레킹.
오.
Thank you.
<laughs>
<laughs> 제주바. <laughs> 담겼니?
아, thank you.
Thank you. 우와, 되게 예쁘게 나온다.
그러게. 이게 지금 어묵볼이랑 유부 같은 것도 있고 당근, 고기랑 우리가 포크를 시켰으니까 계란이랑 두부랑 그리고 얘는 뭐 샷누들인데 일단 먹어보자.
맛있겠다. 밥 하나 달라 그래?
뭔지 모르겠어. 진짜 된장이네.
그치?
너무 맛있어.
맛있지?
진짜 맛있네.
이렇게 건져서
지금 트레킹 예약하고 왔는데 저희는 내일 1박 2일 코스로 갈 예정이고요. 투어 가격이 좀 비싸서 고민하다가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뭐 어차피 여기 와서 뭐 딴 거 할 것도 없고
원래 여행자가 많으면 그 돈을 좀 나눠서 낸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둘만 데리고 가는 거잖아. 1박 2일로. 뭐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아니.
아, she's name Bian, my name is Shin. 오케이.
Okay. Pyon and Shin.
아, 예.
붙여서 말씀하시면 큰일 나.
<laughs> 지금 이 앞에 계신 분이 저희 가이드 해주실 분이고 성함을 까먹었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물어볼까?
롤링? 아,
Sorry, can you tell me your name one more?
John.
Joring. Okay, Joring.
졸링. 오케이, 졸링.
Yeah, Joring.
졸링, 졸링.
It's about 6 hours.
6 hour?
So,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Wow.
okay.
오케이.
<laughs>
<laughs> 일단 뭐 처음 시간 가볍네, 그지? 쉽구만.
이쯤 하고 싶다.
뭘?
<laughs> 그렇게.
뒤에 버스, 아니 뒤에 오토바이.
Do you see the big house over there?
예, I see.
Very big one. Small house with the brown color. You see that?
예.
That's my house.
아, <laughs> 왜 여기서 나 했네.
아, your house. 아. 아.
아, viewpoint가 your house viewpoint?
If you guys have any questions, I'm ready to answer all of your questions.
아, 준비돼 있다고?
뭘 물어보지? How old are you?
32.
오, same, same.
어?
92?
Yeah.
Same. 오, 친구였어.
You look younger than mine. <laughs>
Really?
아, no, no.
No.
I'm old face.
<laughs>
<laughs>
이러고 굴러 떨어지잖아? 대굴대굴 굴르다가 정신 차리면 아직도 굴러 떨어지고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여기 펜스가 있으니까.
뭐야?
What is this?
Pine tree. In Kalaw, pine tree are protected. So kalaw, another name, pine land. So they are illegal.
아, legal.
If you cut, if somebody see you, you are.
See you. 아, 오케이. Police.
Yes.
3, 4세 대화 아니야? 경찰. 보호.
나 처음에 새인 줄 알았어.
오, 엄청 큰데?
솔방울이야? 너의 솔방울이니? 아니 물어보라며 가이드 아저씨. <laughs> 나 저거 물어보고 싶은데.
이거 뭐라 물어봐야 되지?
Pine tree son? Pine tree 자식. <laughs>
산이 되게 동글동글하다.
이누야샤 아빠 이런 데 묻혀있거든. 이누야샤 눈알 속에 <laughs> 찍지 마.
누구 아버지? 어.
여기 위험해.
아, 이거 가이드 없었으면 큰일 났다.
주머니에 손 넣고 제압했어.
어. 뭘 봐. 이 새끼가. 뭘?
너는 좀 깔보는데?
난 뒤로 쫓아오는데? 아저씨 같이 가요. 친구야. 친구야. 내 뒤에 있어. 너 겁먹으면 안 된다.
저분들 너무 대단한데?
Thank you. Thank you. 황맛이.
흑맛이야? 내가 우리 영상 올린 거 보니까 기분적으로 약간 이렇게 <laughs> 힘들어도 이렇게 웃고 있는 거야 <laughs> 하고 들면서 다닐 때도 <laughs> 이러면서 다니더만
아, 그치. 맞아. 너 계속 웃더라.
여행이 진짜 좋긴 좋구나 하고 느꼈어. 왜냐면 회사 다닐 때는 기본값 이거거든. 네.
넵.
네.
넵.
근데 여행 갈 때는
그치. 돈 쓰는 게 웃는 거고 돈 버는 게 안 웃는 거지.
그치. 무엇을 위해 사는가? 행복하기 위해 돈을 버는가? 돈을 벌기 위해 행복한, 응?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가? 일을 벌기 위해? 편집. <laughs> 문과는 아닌 걸로.
အောင်မယ်လက်ဆောင်
မဟုတ်ဘူး
လက်ဆောင်
여긴 LTE가 안 터진다. 2야 2.
Beautiful.
오.
Thank you. <laughs>
<laughs> 다들 착하시네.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경치 beautiful?
ခွင့်ပြုအောင်ကောင်းမယ်
<laughs> 바이바이.
Thank you. 경치 너무 좋다. 온몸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
눈도 편해.
와, 너무 좋아 기분.
시원하지?
아, 길을 만들어 주시나 보다.
아이고.
와. <laughs>
For me.
아, 뭐야. 만든 게 무의미한데? 야, 이게 오, 실하다 근데 되게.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오, 처음이야.
한번 먹어봐. 질감도 생소하네.
겁나 맛있어.
진짜?
응.
나 먹어볼래. 엄청 달콤한 냄새나.
또 주세요. <laughs>
와, 와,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는데?
또 주세요.
<laughs>
<laughs>
I know you want more.
Yeah.
<laughs>
<laughs> Thank you.
진짜 좋은 경험한다. 이걸 어떻게 경험해?
그러니까.
우리가 저거 떨어져 있는 거 먹을 것도 아니고.
무겁지?
근데 이따 먹을 생각하니까 좋아. 아, hello.
Kotinko. His name is Kotinko.
Hello.
Gift for you.
Yeah, it's delicious.
<laughs>
It's his plant.
아, 오케이.
So please take a rest.
아,
두 대나 있으시네.
대박.
လိုက်လေအခုချက်ချင်း သူရိုက်ထားတာ ဩ
네. 예.
어? 이거 한국말인데?
อืมကိုရီးယားကားလေ
아, 황정음이다.
아, 킬미힐미인가?
그래? 난 몰라. 와,
우와.
Extra.
thank you.
이거 나 너무 많다. 이거 짠무 같은 거거든? 고로롱 하고 있어, 고로롱. 손 떼면? 왜 안 만져? 손 떼면? 왜 만져?
14년차 집사의 손놀림을 어디서 받아볼 수가 있겠어, 여기. 껄로에 그런 사람이 있을까? 없지.
점심 먹고 다시 트레킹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잘 숙소까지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정말 오늘 트레킹하기 좋은 날씨다. 이 해가 좀 떠 있었으면 구름도 많고 풍경이 더 이뻤을 수도 있겠는데 이 트레킹하기에는 땀이 많이 나서 좋진 않았을 것 같고, 우리가 날씨 운이 좀 있다잉. 얘는 진짜 천국이다. 뭐 아보카도까지 있어. 아,
아.
우리 근데 호응 잘한다.
응.
방청객인 줄 알았어.
<laughs> 뭐 보여주고 싶으시면 이렇게 멈추시잖아. 그럼 준비한다.
그치?
마음의 준비.
나도.
이번엔 또 뭘까?
오.
<laughs> 여기서 자자. 비가 좀 많이 온다?
딱 이 정도만 와줬으면 좋겠는데 시원하게.
My uncle.
아, 망글라바.
Uncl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Korea.
Yeah, yeah,
Ah, Korea.
Yeah.
Korea.
Ah, beautiful.
아.
Ah, beautiful. <laughs>
<laughs>
<laughs> Thank you.
Beautiful. Mogul, mogul.
Thank
얘 그냥 인사 아니야?
<laughs>
you. <laughs> 아, 정말.
어? 뭔 소리야?
아이.
바이바이.
That's the village we will sleep tonight.
가깝네.
그러네.
뭐 뒤로 걸어가도 되겠어? Are you married?
Yes.
아, 아 줄리아.
Julia.
줄리아, 예뻐.
귀엽다 이름.
Very cute. Very beautiful. Now she's in the kindergarten.
Yeah.
야?
Small boy. Love her. We love that.
<laughs> 세네 살들이?
어머머머머. 그러니까.
So I paint.
Yeah.
Good, no? Good painter.
아, 나 때때 보고 싶다.
응, 내일 보자.
아,
어, 이거 알지?
이거 할 줄 알아?
아, 다 똑같구나. 아, 이거?
Same. 어, 조금 다르다.
<laughs> 도착한 건가?
분명해.
너무 좋은데? 기분 좋아. 아, hello.
Hey, come on, come on.
안녕, 망갈라바.
방글라바.
야, 또 왔네. 애기들 엄청 많이 오네.
누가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형. 됐어? Thank you. 우리 나눠 먹자.
What's your name?
멍게.
몽라오.
몽라아오.
먹을라오.
Hình thệ sổ.
헨텐소, 헨텐소. 먹을라오.
예.
You lucky? 우리 쓰리는
응?
<laughs> 어, 잘하네, 잘하네.
맞아. <laughs> 애들 기대하는 눈빛이 너무 뭐 비둘기라도.
그러니까 너가 뭘 꺼낼 때마다 <laughs> 오.
오.
<laughs> 애들 정색하잖아.
<laughs> 안 웃어? 잘 거야? 이렇게 애들이 기대하고 있는데?
어.
애들이 저한테 미얀마어를 알려줬어요. 고양이는 짜옹, 닭이 째인데 별도 째라고 알려줬거든요. 미얀마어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
맛있는 냄새나.
오늘 원래 치킨 주시기로 하셨는데
<laughs> 그만 말을 하게.
사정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대신에 삶은 달걀 나왔고요.
닭 대신 알.
아, 이거 몸 녹을 것 같은데?
먹을까요?
먹을까요? 네. 아, 안 드세요? 안 드시나요? 우리끼리 먹는 거구나.
그러게.
달걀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노래도 불러주신데?
네?
오, 아리랑 뭐야?
오, 어떻게 아리랑을 하시지?
그러니까. You know 아리랑?
I don't know the lyrics, but I know a bit of melody.
아, <laughs> 오,
<laughs>
와, 와.
정확해.
잘 잤어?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Okay. She said, thank you very much for staying with the family and in the house. And she said, hope to see you again.
Thank you. 아, 제주베, 제주베. 몽케이, 바이바이. 시다. 잘 지내다 갑니다. 제주베. 아, goodbye is Myanmar.
Tata, tata, tata.
까따? 따따? 오, 귀엽다. 따따.
따따.
따따. 저 친구가 이제 양곤으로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그래서 이제 양곤에서 뭐 공부 몇 달 하고 일하러 다른 나라를 갈 것 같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가족들이랑도 떨어지고 껄로에 있는 친구들이랑도 떨어져서 여기 마을에 있는 친구들이랑
이제 기타 치고 노래하고 노시더라고요, 늦게까지. 그리고 오늘 마지막 인사 친구들이랑 여기 어머니랑 하는데 막 눈물이 막 <laughs>
졸리가 이번 트레킹이 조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트레킹이라고 했어.
그래서 좋은 추억이 되어야 될 텐데 우리랑. 계속 저 마을에 눈이 고정돼 있어.
선물 주셨네.
바이바이.
And then it makes red color. You drink.
우와. What is this?
Look, watch this.
비누방울? 와, 와, 대박. 대박, 대박. 오.
Aha, here you go.
우와. 우와. 와.
끝났어.
<laughs> 벌써?
와.
망글라바.
망글라바. 됐다, 안녕.
예.
너무 귀여워요. 너무 좋다. 밤부집은 또 처음이야. 와. <laughs> 와, 여기 너무 좋다. 아, 졸리 집 너무 좋은데? 부끄러워 숨었어.
လုပ်ကြည့်မလားတဲ့လုပ်ကြည့်မလား
관심 사기. 네, 줘. 아, 아빠 거. Shaving foam. 까져 있는 거지.
까져 있는 거.
이거. 아니, 여기 졸리 인기 너무 많았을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잘생겼어.
졸리 근데 졸리 so cute. <laughs> 졸리 인기 많았겠다. 졸리 인기 졸리 많았겠다.
와, 근데 졸리 진짜 잘생겼다.
졸리 진짜 잘생겼. 진짜 맛있지?
이거 너가 좋아하는 칠리 소스네.
응.
Thank you. 이미 저희가 메인 메뉴가 나오기 전에 전을 한 10개씩 먹었어.
진짜 많이 먹었어.
비면 치워주시고 비면 치워주시고. 네, 카메라
This is extra.
엑스트라를 이만큼 주세요.
한 그릇 더야 항상.
걱정이죠? 엑스트라까지 다 먹을 수 있는데 다 먹어버리면 또 내어주실까봐.
So thank you.
Thank you.
오, yes, very 많이.
Potato.
진짜 맛있어. 맛있지?
Do you want to eat rice?
아, that's okay.
It's okay.
예. <laughs> 이게 뭐라고 주셨는데 비주얼은 그냥
여기야.
맛있는데? 아, 다 먹었어.
잘했어.
추가로 준 것까지 다 먹었어. 아, <laughs> thank you.
와, 우와, 어떻게 한 거야?
<laughs> Thank you.
이거 세잖아. Thank you. 제주마.
이 홈을 파서 머리가 움직이게 했어.
Okay.
할게.
한번 봐줘.
응. 잠깐만 이거. 카메라만 딱 봐줘. 1, 2, 3. 1, 2, 3. 오케이. 1, 2, 3. 오케이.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제주마.
<laughs>
Yeah. See you next time.
아, 오케이.
Yeah. See you next time.
Thank you.
Come and visit again.
ကျေးဇူးပါ. 안녕, 뜨떼. <laughs>
See you.
너무 귀여워. 갈게, 줄리야.
<laughs>
왜 너네 눈을
울지 않는다.
아, 지금 하나 줘볼까?
이렇게 나온다네. <laughs> Can you wait a minute? 아, thank you.
우리도 잘 못 봐.
이게 뭐야? 졸리네 가족? 졸리 딸 떼떼.
고마워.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 발음이 정확해.
너무 보람차다. 해석을.
왜 이렇게 눈물이 날 것 같지?
<laughs> We are poor traveler. Thanks to you, we really like 껄로. Yeah. <laughs>
Yeah, very. 아, 말이 안 나와.
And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저도.
You're best
Nice to meet you.
Thank you.
guide. 아, 노래 불러주자.
<laughs> You.
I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나 눈물. <laughs>